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흥미로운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어, 미국의 비 오십이 폭격기 아시죠? 백 년간 사용하게 되는 폭격기. 그런데 소련, 지금의 러시아도 백 년 폭격기가 생겨버렸네요. 투폴레프 구십오, 우리 동해에 가끔 출연하는 바로 그 폭격기 개량해서 백 년 쓰겠다고 하는데 능력도 업그레이드 한다고 합니다. 어떤 능력인지 한번 보겠고요. 그리고 카불 공항 인근에 어마어마한 폭탄 테러 발생했는데 에, 그게 하나는 진짜 테러인데 하나는 그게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이거 엄청난 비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카불 공항 인근에서 발생한 대폭발은 외부 세력의 공격이 아니라 그동안 철저하게 비밀리에 운영되었던 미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의 비밀기지인 이글 베이스 자폭 작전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폭파 이후 씨아이에이는 해당 기지에 대한 비밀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카불 국제공항 인근에 엄청난 폭탄 테러가 발생한 지 몇 시간 뒤에 카불 외곽에서 발생한 대폭발로 주민들이 패닉에 빠졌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해당 사건은 폭탄 테러가 아니라 씨아이에이의 시설 폭파 작전이었다고 미 국방부가 현지 시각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십육 일 카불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한 직후에 가진 브리핑에서 카불에서 두 차례의 공격이 있었다라고 발표했다가 다음날 공격은 한 차례만 있었다라고 정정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렸었는데요. 이는 씨아이에이가 카불 공항 외곽에 있었던 시설을 스스로 폭파했다고 국방부에 통보했기 때문이라고 뉴욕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 초기에 버려진 벽돌 공장을 이용해 건설된 이 시설은 이십 년에 걸쳐 아프가니스탄 씨아이에이 지휘부이자 아프가니스탄 정보기관 요원들을 양성하는 기관으로 운영되는데요. 워낙 철저하게 보안이 유지되다 보니까 인근에 사는 주민들도 이 시설이 무엇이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기지는 삼 미터가 넘는 강화 콘크리트로 방벽을 쳤고 알피지 로켓의 직격에도 견딜 수 있는 특수 철문이 메인 게이트에 사용되었으며 삼 단계 검문 검색을 거쳐야만 통과가 가능한 극비 보안 시설이었는데요. 씨아이에이는 카불 함락 후에 최종 철수 이전에 해당 시설이 탈레반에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 폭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인근 주민들도 전혀 알지 못할 만큼 철저한 보안을 유지하며 저런 대규모 시설을 이십 년 가까이 유지해온 것도 대단하지만 그런 시설을 단 하루 만에 완전히 평탄화에 가까운 수준으로 폭파하고 홀연히 떠난 씨아이에이, 괜히 세계 최고의 정보기관이라는 평을 듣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뭐 이 위성사진으로 본 이 시설 어마어마하게 크죠. 어, 진짜 뭐 이 구역 저 구역 엄청나게 큰데 이걸 완전히 그냥 평탄화 시켜버렸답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런 시설이 지하시설도 또 꽤 있었겠죠. 뭐 안 들어가 봤지만 뭐 당연히 지하시설 엄청나게 있었겠죠. 어, 그런데 자, 여러분들 카불 국제공항 인근에서 발생한 이 테러로 인해서 백수십 명이 사망하고, 어, 굉장히 큰 혼란에 빠져 있다라는 소식 듣고 바로 또, 어, 또 폭탄 테러 또 있었다. 그래서 두 번에 걸친 공격이 있었다라고 미국이 발표를 했었는데, 뭐 그로 인해서 지금 미국은, 어, 엠큐 나인 리퍼 같은, 어, 이런 무인 공격기 보내가지고 지금 그 보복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두 번째 그 다음날 바로 공격은 한 번만 있었다라고 정정했던 거예요. 왜냐? 씨아이에이가 이런 폭파 작전을 한다고 국방부에 통보를 안 했던 겁니다. 그래서 국방부는 어마어마한 폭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것을 공격으로 간주를 한 것이죠. 어, 그냥 뭐 씨아이에이, 국방부가 뭐 씨아이에이 지부인지는 왜 몰랐겠습니까? 알겠죠. 그런데 씨아이에이 지부가 공격을 받았던 것으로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공격도 이만저만 공격이 아니고 완전히 그냥 뭐 기지 하나가 초토화돼버린 공격을 받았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래서 확인해보니 그 사실 우리가 그냥 자폭한 거야. 이렇게 된 겁니다. 최초 폭파했을 때는 몰랐다가. 그래서 야, 이 시설에서 그럼 뭐 했냐? 여기서 아프가니스탄 이십 년 동안 이 정보 공작 또는 뭐 요인 암살 뭐 이런 것들 다 지휘했겠죠. 여기서 모든 것 지휘하고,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그 정보원들, 아프가니스탄인 정보원들, 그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훈련소로도 활, 어, 활동을 했고, 그래서 여기에서 저 섹터로 가고 하는데 뭐 층층이 돌아갈 때마다 전부 검문 검색할 정도로 굉장히 등급 높은 보안시설이었다고 합니다. 이걸 한 방에 그냥 내려앉혀 버렸는데 정말, 어, 어쨌든 이게 만약에 탈레반 소-, 소유로 들어가 버렸으면 굉장히 많은 정보, 비밀, 어, 또 운용 시스템 이런 것들이 적에게 넘어갈 뻔했죠. 아무튼 뭐 당연히 폭발해야 되는데 참 아깝기는 하네요. 두 번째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 공군의 비 이십구의 영향을 받아 개발된 후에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소련과 러시아의 주력 폭격기로 운용되고 있는 투폴레프 구십오가 기어이 백 년을 채우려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의 추가 성능 개량 사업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현용 주력 폭격기로 운용되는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 전략 폭격기를 추가로 개량해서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엠 사양으로 현대화하기 위해 투폴레프와 현대화 개량 계약을 체결했다고 타스통신이 현지 시각 이십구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국방부와 투폴레프는 공개되지 않은 수량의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 기체를 현대화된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엠 사양으로 개량하는 업그레이드 계약을 체결했으며 조만간 성능 개량 사업이 시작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엠은 엔진과 프로펠러를 교체해서 이 폭격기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던 소음과 진동 문제를 절반 이하로 감소시키고 레이더와 항공전자 장비를 완전히 교체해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새로운 조종석을 갖출 예정입니다. 무장체계도 개선됩니다. 이 개량형은 엠에스 버전에서 적용된 케이에이치 백일, 케이에이치 백이 순항미사일 운용 능력은 물론 내부 리볼버식 발사기에 여섯 발, 주익에 최대 열 발 등 열여섯 발의 순항미사일 운용 능력을 갖게 되는데요. 이번 개량을 통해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엠은 진정한 미사일 캐리어로 거듭나게 된다고 국방부는 밝혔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투폴레프 구십오 엠에스 폭격기 마흔두 대를 보유 중인데요. 대부분의 기령이 사십 년을 넘은 이들 기체를 러시아는 오는 이천사십 년대까지 사용한다는 방침이어서 미국의 비 오십이 폭격기와 함께 백 년 달성 경쟁이라도 벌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옵니다. 자, 이겁니다. 어, 이 투폴레프 구십오 냉전시대 러시아 삼 대 전략폭격기 중 하나였죠. 미국의 삼 대 전략폭격기, 러시아도 삼 대 전략폭격기, 다 또 경쟁 기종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삼 대 전략폭격기 하면은 비원비, 에, 가베닉 초음속 전략폭격기죠. 비투 스텔스 폭격기, 그리고 비오십이 이제 이, 에, 대형 전략폭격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어, 러시아 같은 경우는 백파이어, 블랙잭, 그리고 이 베어 이렇게 있는데, 이 백파이어는 사실 뭐 조금 그 성격이 여기 세계하고 달라요. 아마도 과거에 미국의 에프 백십일하고 경쟁 기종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블랙잭 이게 미국의 비원비하고 경쟁 가베닉, 그리고 미국의 비오십이와 이 투폴레프 구십오 베어하고 경쟁 기종, 이제 이렇게, 어, 경쟁을 붙여왔었던 것 같은데, 에, 문제는 이 미국의 비오십이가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첫 전력화됐죠. 그런데 여기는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전력화됐는데, 이 베어와 비오십이의 큰 차이는 뭐냐? 덩치가 크고 날개 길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같은데, 여기는 결정적으로 프로펠러 비행기고 비오십이는 제트 엔진이죠. 그래서 그러면 왜 소련은 이 프로펠러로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때 제트 시대로 막 접어들었는데 만들었을까? 전략 폭격기 만드는 기술이 없어서 과거 이 차 대전 때 미국의 B-29 폭격기가 시베리아 지역에 불시착한 거, 그걸 수거해 가지고 그걸 이제 보고 뺏겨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비이십구는 속도가 좀 느리죠. 그래서 속도를 좀 빠르게 하자. 그럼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해가지고 이렇게 프로펠러 비행기임에도 불구하고 동축 반전을 만들었어요. 동축 반전. 하나는 이렇게 돌고 하나는 반대로 돌고 이렇게 이제 만들었는데, 이게 러시아 헬기 카모프 오십이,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많이 수출되어 있는 카모프 삼십이, 이런 헬기들이 다 동축 반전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는 이쪽으로 돌고 하나는 반대로 돌고 해서 뒤에 꼬리 날개를 없앴던 그 버전이 바로 동축 반전이죠. 그런데 하나의 축에서 두 개의 대형 로터가 도니까 당연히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시끄럽죠. 그래서 저는 뭐 안 봐도 하늘 위에 집 밖에 어, 카모프 삼십이 헬기 날아가면 아, 이거 카모프 삼십이구나 알아요. 왜냐? 소리가 달라요. 탕탕탕탕탕탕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어, 블랙호크나 이런 건 조금 저음입니다. 그런데 카모프 삼십이는 굉장히 고음이에요. 왜냐? 뭐, 이 로터 하나에, 이 축 하나에 두 개의 대형 로터가 돌아가니까 얼마나 이게 시끄럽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것도 그렇게 동축 반전 프로펠러를 네 개나 달았죠. 그렇게 해서 속도 성능을 빠르게 한 겁니다. 당연히 이 카모프 삼십이 이 하나 같은 걸 여기다가 지금 네 개를 달아놨으니까 소리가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거기다가 진동은 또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이 베어의 가장 큰 단점은 소음과 진동이다. 그런데 이제 이번 개량을 통해서 그 소음과 진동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렸다 라고 하는데 저는 뭐 믿거나 말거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시끄럽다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고, 자, 그런데 이걸 이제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런칭을 했는데 이걸 다시 개량한다. 참고로 러시아 또는 러시아에서 파생된 국가들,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 같은, 어, 그런 국가들이 쓰는 무기들 중에서 예를 들어 티 칠십이 엠 또는 티 구십 엠 이런 전차들이 있어요. M자가 붙은 거, 비행기에도 M자 붙은 거, 미그 이십구 엠 이런 거, M자가 붙은 거, 이게 신형 개량 작업을 했다 이겁니다. 제가 뭐 러시아어를 몰라서 그런데 아마도 그 영어로는 modernize, modernizing 뭐 이런 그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화 개량 작업을 거친 버전을 M이라고 붙여요. 그럼 여기는 이제 엠에스니까 현대화 개량 작업을 거친 건데 거기다 하나, M을 하나 더, 더 붙인 겁니다. 현대화 개량 두 번을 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두 번을 해서, 어, 계속 쓰겠다. 지금 현재 이제 날개가 이렇게 있으면은 날개에다가 각각 두 발, 두 발 해서 여덟 발, 어, 어, 네 발, 네 발 해서 여덟 발의 순항미사일을 장착하는데 이거를 세 발, 두 발, 그리고 중간에 리볼버식 여섯 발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열여섯 발을 순항미사일을 다게끔 개조를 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비 오십이가 스무 발 들어가니까 뭐 나름 좀 근접을 시킨 거죠. 어, 그런데 여기 이 케이에이치 일공일, 일공이는 사거리 이천오백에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장거리 순항미사일이고, 케이에이치 일공이 같은 경우는, 어, 거기다 핵탄두를 장착한 버전이 일공이, 핵탄두 없는 버전이 일공일 그렇습니다. 이제 그걸, 어, 열여섯 발까지 장착을 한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이제, 어, 전략폭격기다운 면모를 가지게 됐는데, 지금 개량을 해서 이천사십 년대까지 쓰겠다라고 하니까 딱 백 년은 채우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백 년 정말 뭐, 어, 이 센츄리 시리즈가 비 오십이에서 또 비 투폴레프 구십오 경쟁 기종끼리 센츄리 시리즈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 년 동안 잘 날아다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동해 와서 좀 우리 무력 시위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